비엠더블유 내시리의 에어브리더. 임재범기자. 실내는 전형적인 비엠더블유만의 디자인 룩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기존 세 시리즈와 거의 흡사합니다. 라인이 살아있는 쿠페 형태의 매력덩어리 사백이십 디. 임재범기자 티비리포트, 카리포트, 임재범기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쁘게 잘 빠진 차를 소유하고픈 로망은 인간의 본성일 겁니다. 미끈하게 잘 빠진 라인, 질리지 않을 일상적인 쿠페 형태로 리터당 십육 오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경제성까지 갖춘 비엠더블유 사백이십 디가 이번 시승의 주인공입니다. 에이치티티피 유투 비시승기 영상 클릭. 라인이 살아있는 쿠페 형태의 매력덩어리 사백이십 디. 임재범기자. 라인이 살아있는 쿠페 형태의 매력덩어리 사백이십 디. 임재범기자. 스포츠카로 불리는 쿠페 형태의 날렵한 모습에 디젤 심장을 얹어 비엠더블유가 새롭게 내놓은 네 시리즈인데요. 현재 국내에는 사백이십 디와 가솔린 엔진의 사백이십팔 아이 두 개 모델이 판매되고 있죠. 두 모델의 장단점을 구석구석 따져보면 어떤 심장, 디젤과 가솔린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게 만드는 모델입니다. 정숙성을 따지면 사백이십팔 아이를 선택해야겠지만 연비를 따지게 되면 사백이십 디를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정숙성과 연비를 동시에 충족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현재 우리 세대가 풀어가야 될 미래 자동차 기술의 과제일 겁니다. 곧 네 시리즈 라인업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시리즈 그랑 쿠페와 엠포, 네 시리즈 컨버터블 등 소비자들의 선택폭이 넓어질 전망입니다. 네 시리즈의 가장 큰 특징은 한국인 디자이너 강원규 씨가 디자인에 참여해 더욱 한국적인 맛을 살린 것일 겁니다. 기존 세 시리즈 쿠페보다 이십육 밀리미터 늘어나고 십육 밀리미터 낮아져 안정된 주행 성능을 비롯해 보여지는 역동성까지 갖춘 모습입니다. 여기에 오십의 이상적인 앞뒤 무게 배분을 갖춘 것이겠죠. 이는 비엠더블유 라인업에서 X시리즈를 제외한 모든 모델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고속주행이나 코너링, 브레이킹 시 차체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기술력으로 봐야겠죠. 네 시리즈와 처음 대면했을 때 세 시리즈와 같은 얼굴로 착각하게 되는데요. 전조등 모양이나 크기에서부터 약간의 차이를 두고 있어서 외형 부품은 전혀 공유가 안 된다고 합니다. 비엠더블유가 가진 짧은 오버행과 긴 보닛, 물 흐르는 듯한 살아있는 루프라인은 네 시리즈 디자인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시리즈는 공기역학을 고려해 디자인으로 승화시킨 휀더의 air breather, air breather는 효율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주행 중 유입되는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함으로 인해 영.
이십팔 씨디라는 공기저항 지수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트 포지션은 이인승 로드스터인 지포어와 동일해 비엠더블유 라인업 중 가장 낮은 무게중심을 갖췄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차체 강성은 기존 세 시리즈 쿠페보다 육십 퍼센트 높아지고 무게, 공차 중량은 이십오 킬로그램, 천삼백구십 킬로그램 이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에 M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되어서 타이트한 승차감으로 고속주행의 맛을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주행이 과격할수록 운전자의 재미는 더욱 과장되겠지만 옆자리와 이열에 앉으신 분은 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이열 시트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스포츠카처럼 무릎도 겨우 들어갈 정도로 좁지만은 않습니다. 나름 여유가 있습니다. 무조건 내 시리즈를 선택해야겠고 이열까지 탑승하는 동승자가 자주 있다면 디젤 모델보다는 가솔린 모델이 동승자를 배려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좁지만 않은 쿠페 형태의 사백이십 디 이열 시트. 임재범기자. 새 시리즈와 거의 흡사한 디자인의 사백이십 디 대시보드. 임재범기자. 비엠더블유 디젤 엔진의 힘은 배기량별로 거의 동일한데요. 사백이십 디의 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알피엠에서 백팔십사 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는 이 영 리터 트윈 스크롤 터보 심장 품고 있습니다.
최근 비엠더블유 브랜드 자체적으로 칩 튜닝도 가능한데요. 칩을 삽입하고 최고 출력이 이백 마력으로 상승합니다. 출력이 높아지면 그만큼 연비는 떨어질 것으로 생각하겠지만 기름 소모량은 그대로 유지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이씨유 매핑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시내 주행에서 불편함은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의 묵직한 가속감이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서행시나 정차 시 유입되는 디젤 엔진 특유의 시끄러운 소음은 아쉬움이었습니다. 고속으로 달릴수록 주행 안정감은 더욱 높아집니다. 세분하게 나눠진 팔 단 자동 변속기의 변속감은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게 가속을 이어가죠. 편안하게 달릴 정도의 속도겠구나 싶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허드의 수치를 보는 순간 가속 페달에서 발은 떼게 되는데요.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언저리까지 부드럽게 속도계 바늘을 끌어올려놓습니다. 뒤에서 지그시 밀고 있는 듯한 가속감을 발휘합니다. 마음먹고 속도를 올려보면 시속 이백 킬로미터의 벽도 순식간입니다. 주행에 있어 부담감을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직진성이 좋다는 얘기일 겁니다. 이 차가 발휘하는 십육.
킬로미터 일의 공인연비는 어렵지 않게 기록했습니다. 고속에서 정속 주행했더니 트리 컴퓨터 상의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은 무리 없이 나왔고요. 파워풀하게 시내 주행을 한다 하더라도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이상의 높은 연비를 기록하더군요. 이는 에코프로, 이코프로, 드라이빙 모드와 팔 단 자동 변속기의 결합으로 탄력주행, coasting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 auto start stop, 브레이크 에너지 재생 기능들이 조화를 이뤄 연료 효율을 높이고 배기가스를 줄이게 된 결과라고 합니다. 이산화탄소 배출량 그램 케이엠 사백이십 디는 보여주는 시선을 고려해 날렵하게 잘 빠진 쿠페 형태로 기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입니다. 물론 가격적인 측면에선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사백이십 디 오천오백삼십만 원, 사백이십팔 아이엠 스포츠 패키지 육천사백이십만 원, 배 포함. 임재범 기자 해피에이비 티비리포트. 코. 케이아.